애구구, 어디 가볼까?
어머니, 나중에 청라커넬로 첼리투스로 놀러 오세요. 저희 집 주소예요.
그래, 알겠다. 어휴, 어? 어? 청라 커넬로, 첼리투스? 아이고, 여기가 어디야? 애미야, 나다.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 택시? 알았다. 청개구리로 가달라고 하면 된다. 이거지? 택시! 아저씨, 청개구리로 가주세요.
할머니, 청개구리로라고 하셨죠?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누구세요? 저희 아들 집이 아닌가요?
여긴 저희 집인데 주소가 어디세요?
몰라요. 며느리한테 전화해봐야 해요.
제가 대신 전화해 볼게요. 할머니, 청라커넬로랑 헷갈리셨나 봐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며느라, 나왔다.
Oh my God. 영어를 모르면 집에 계시지. 사람 귀찮게. 어머니, 많이 늦으셨네요.
이름이 영어라 어려워서 그랬어.
아파트 name English로 해야 인기 있어요. 모르셨어요?
할머니께서 주소가 영어라 잘못 찾아오셨길래 모셔왔습니다. 그렇지만 모두가 알아들어야 좋은 언어 아닙니까? 왜 올바른 우리말이 아닌 영어를 사용하는 겁니까? 불편한 사람들이 있음에도 공공언어에 외국어를 사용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일인지 의문이군요. 당신을 보니 제가 해야 할 일이 떠올랐습니다. 도로명 주소와 같은 공공언어를 모든 국민이 알아볼 수 있도록 올바른 우리말로 표기할 것을 명한다.
지금 이 사례를 보셨나요? 실제로 외국어 남용은 가까운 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진과 같이 외국어로 표기된 아파트와 표지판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국어 표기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외국어가 아닌 우리말을 사용합시다. 한글문화연대.